반갑습니다. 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. 오늘도 저희 카페에 올려주신 글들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. 언제든지 올려주시면 제가 무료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이 부분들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좀 더 구체적인 답변을 얻고 싶으시면 주변에 계시는 행정사님이나 법무사님 또는 변호사님께 찾아가서 들어보시는 게 더 정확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달콤한 범수님 사진이네요. 네 번째죠. 20살 때 한 번, 28살 때 한 번, 34살 때 한 번. 제가 근데 지금 현재 연령을 모르니까 뭐 언제 걸렸는지를 가늠은 못하겠네요. 사진은 나이가 안 나와 있잖아요, 지금. 어쨌든 근데 알코올 수치가 0.244가 나오셨고, 달콤한 범수님께서는 지금 제가 봤을 때 변호사 선임을 필히 하셔야 할 것 같아요. 이거는 네 번째면 답이 없어요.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고, 물론 오래된 거 아닙니까? 맞아요, 오래됐어요. 근데 네 번째잖아요. 위험하다라고 봐야 돼요. 가까운 변호사 사무소가 있으면 방문을 한번 해보십시오. 이건 대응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생수 작은 병에 가글 작은 거 한 통과 치약을 타서 줬는데 정신없이 그걸 3분의 2를 마셨어요. 순경도 겉으로 안 취해 보이고 멀쩡하다. 가글을 했냐길래 사실 수치가 너무 높아 마신 물에 동생이 가글을 타서 마셨다니까 미쳤다고 채혈을 하자고 해서 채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채혈은 말 그대로 채혈이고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치약 조금 먹은 거 영향이 있지 않습니까? 뭐 그런 건 관계없겠죠. 수치가 어느 정도 떨어질까요? 저도 모르죠. 해봐야 알죠. 근데 워낙 높은 농도이기 때문에 더 올라가지는 않지 않겠나라고 싶은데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. 구속 가능성은 높다고 봐요. 왜냐 네 번째잖아요, 지금. 변호사 선임 하셔야 할 것 같아요. 네, 여기까지 답변 드렸습니다. 모두행정사는 항상 카페가 열려 있습니다. 언제든지 네이버에 모두다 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 게시판에 질문글을 올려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또한 아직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송범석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